날씨가 안 좋아서 막 비 내리다가 막 햇볕이 엄청 쨍쨍하다가 그러잖아요. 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일기예보가 잘 안 맞아서 분명히 내일에 비 온다 그랬는데 다음날 아침 보니까 햇빛 쨍쨍해 있고, 얘네가 일기예보를 하는 건지 일기 중계를 하는 건지 헷갈릴 만큼 그렇게 날씨가 예측이 안 되는데, 그래서 건강을 좀 여러분들이 잘 유의하셔서 챙기셔야 됩니다. 감기 걸렸다는 게 절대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건강에 더 유의하면서 잘 챙길 시기니까 여러분들이 꼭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시험 받으신 예수입니다. 그 예수님께서도 시험을 받으셨다라는 말은 당연히 우리도 시험을 받을 일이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받고 있고요. 사실 굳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내가 시험을 늘 받고 있다라고 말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뭐 부모님이 나에게 시험을 줄 수도 있고요. 뭐 학교가, 학교는 나에게 시험을 주죠, 실제로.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나에게 시험을 줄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을 받으셨을 때 어떤 시험을 받으셨냐, 그리고 그 시험에 대해서 어떻게 답을 내셨냐라는 그 부분을 우리가 말씀으로 함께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강단을 통해서 받은 말씀이 그 필리핀 선교 현장의 그 어떤 말씀 그리고 포럼을 우리가 함께 들었죠. 그래서 필리핀 뭐 괄호 열고 바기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바기오는 뭡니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 지역 이름입니다. 필리핀에 바기오라는 지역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산중 산 산지죠. 산 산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해발 고도가 굉장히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 아유 저 필리핀 덥겠네 하는데 정작 거기 계신 분들은 우리보다 훨씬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고 있고요. 또 겨울에는 어이구 그럼 또 되게 춥겠네요 하는데 우리보다 훨씬 안정적인 겨울을 또 맞이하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습기가 조금 있다라는 그거 외에는, 그리고 안개가 많이 낀다는 거 외에는 왜 제가 이 소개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좌우지간 그 바기오 현장에 계신 선교사님께서 우리에게 그 선교 현장이 어떤 현장인지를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죠.
그래서 뭐 이 선교 현장이라고 했을 때, 아니 뭐 선교 현장이 뭐 또 하필 또 필리핀이냐, 뭐 저 미국도 있고, 뭐 아니면은 뭐 저 일본도 있고, 뭐 저 아니면 뭐 캐나다, 뭐 영국, 뭐 아니면은 뭐 프랑스, 아니면 아니면 차라리 아프리카지 뭐 필리핀은 뭡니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역사적으로 우리가 필리핀의 도움을 받은 게 분명하고요. 또 반대로 우리가 필리핀에 도움을 주고 영향을 준 게 서로 분명한 상황 속에서 그냥 사실적으로도 우리가 관계가 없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 인과관계적으로도. 근데 그 이전에 내가 사는 이 세상에 사실 어떤 그 세계화가 된 세상 속에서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 여러분들도 뭐 역사를 이제 배우셔서 아실 것이고, 교과서를 통해서요. 그리고 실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을 통해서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세계화가 되어 있는 세상이고 예전 아주 옛날부터 세계화가 된 세상이었습니다. 뭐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먹을 거, 우리가 실제 즐기고 있는 많은 부분들, 당장에 제가 입-, 입고 있는 이 옷이 적어도 한국에서 고안해낸 옷은 아니거든요. 아닙니다, 전도사님. 양복, 이름이 양복이지 우리나라에서 만든 아주 Made in Korea입니다라고 말씀하시면은 제가 할 말은 없는데, 적어도 제가 알기로 이 옷의 형태가 한국에서 만들어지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교복도 마찬가지고요. 뭐 개량을 해서 한국식으로 개량을 했습니다만, 아무튼 모든 것에 실제로 세계화가 되어 있고, 세계화가 되어 있고, 세계적으로 서로 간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모든 현장이 그래서 선교 현장이에요. 여러분들이 사는 그 현장도 지금 선교 현장이고, 마찬가지로 제가 살고 있는 현장도 선교 현장이고, 세계 어느 곳을 가도 다 선교 현장인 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의 삶 자체가 선교 현장에서 살아가는 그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필리핀에서의 어떤 경험, 뭐 사실 저도 꽤나 많은 세월을, 그러니까 뭐 옛날에는 뭐 삼분의 일을 필리핀에서 살았다, 옛, 조금 시간 지나니까 뭐 사분의 일을 필리핀에서 살았다, 지금 저도 나이를 꽤나 많이 잡수셔가지고 이제 육분의 일을 필리핀에서 살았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뭐 아무튼 그 오랜 세월 동안 저도 필리핀에서 살았고 또 여러분들의 많은 쌤들이 실제 필리핀에서 이렇게 선교 현장을 보고 오셨고 뿐만 아니라 각 국의 선교 현장에서 오신 쌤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뭐 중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아니면은 렘, 렘넌트 중에서도 뭐 이제 브라질 같은 그런 국가도 많이 있고요. 여러분들도 다들 갔다 오신 부분도 있고 아주 어려서 선교 현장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요. 뭐 아무튼 그렇게 선교 현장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삶을 지금 저도 살아가고 있고 여러분도 살아가고 있는데 실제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될 그 답 내용이 뭐냐는 거죠. 저 개인적으로는 그 정일권 선교사님께서 이 선교 현장을 두고 말씀을 하실 때, 이 세계화를 두고 말씀을 하실 때 가장 제게 다가온 게 두 가지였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만 경배의 대상이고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라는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뭐 오직이라는 그 단어를 조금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만, 근데 실제 그 말씀하시는 내용은 완전 오직 중에 오직이었거든요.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고 필리핀에서도 마찬가지고 저 어느 현장을 가든 삶의 형태는 굉장히 다양하고 가치관도 다양하고 가지고 있는 어떤 물질의 어떤 기본 베이스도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해라는 그게 이상하다고 여길 수 없을 만큼 세계화가 됐잖아요. 근데 거기서 공통적으로 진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단 하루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는 인간들이다라는 거를 선교 현장 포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고, 그렇게 그 현장에서 진짜 오직 붙잡고 하나님만을 참으로 온전히 경배하는 그 선교 현장에서의 삶을 살 때 어떤 응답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더라라는 그 포럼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 중에서도 특히 굉장히 예배가 다르지 않던가요? 그 포럼을 들을 때. 그래서 뭐 예배라는 게 뭐 이 예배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물론 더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어떤 가치를 부여하고 살잖아요. 우리 중심에. 근데 그 중심에 정말 예배라는 것에 최우선적으로 가치를 부여하고 살고 있냐라고 했을 때 그 필리핀 바기오에 있는 고등학생 렘넌트들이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근데 실제 예배 중심의 삶을 살기로 결단을 하고 실제 그 렘넌트들과 함께 예배 중심의 삶을 살 때에 이 렘넌트들이 자연적으로 내 삶의 가치관에 최우선되는 게 예배가 되었다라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래서 얼마만큼 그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었으면 그 선교사님께서 한국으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이제 이 선교 현장 보고도 하시고 포럼도 하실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에서도 하셨고 다른 교회에서도 이렇게 계속 하실 거잖아요. 필리핀이 어떻게 인도받고 있다. 근데 그 선교 형상, 선교 현장에 영상을 고등학생 이 학년 렘넌트가 직접 제작해서 그것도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요. 정말 선교사님께 이 선교 영상이 너무나도 필요할 것 같아서 헌신하는 마음으로 만들어서 선교사님께 직접 메일로 보내드렸다라는 그 말이 저는 굉장히 좀 크게 다가왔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 여러분들은 왜 안 보내고 쟤는 보내고 이 갭을 느껴라 이 말이 아니라 실제 이거를 삶 속에서 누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예배를. 아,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알고 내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의 목적이 뭔지를 알고 선교사님께서 세계를 돌아다니시네. 세계화가 뭔지를 알고 그럼 저분께서 뭘 말씀하시냐라고 했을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이거만 말씀하시잖아요. 그 내용의 중요성을 알기에 그러면 내 삶에서 지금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 라는 그 결론이 단번에 나는 거죠. 그래서 영상을 제작을 하고 그 영상을 우리는 실제로 봤고요. 그래서 이 선교 현장이 어떤 현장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고 기도하게 되는, 함께 응답 받아가는 그 응답을 우리가 누렸잖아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세계화된 세상을 보면서 내가 뭘 가지고 오직을 하고 내 삶이 실제 예배 중심의 삶이 되었을 때 내가 뭘 할지가 실제 보인다는 거예요. 그 렘넌트처럼. 그리고 여러분이 실제로 이미 하나님께 받은 응답이 이 부분이에요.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 선교 현장의 삶을 선교사님께서 살아오셨고 나도 이제 이천삼십 년 그 이천팔십 년 이 메시지도 하시는데 이 세월을 우리가 또 살아갈 것인데 실제 내가 뭘 할지가 그렇게 보인다니까요.
세계화의 현장, 선교 현장을 보고 오직을 하고 실제 아, 내가 예배를 드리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구나 라는 그 결론이 날 때에 아, 내가 뭘 해야겠다라는 결단이 아니라 이게 자연적으로 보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함께 선교 현장의 응답을 누렸고 더 근본적으로 함께 오직할 수 있는 그 응답을 누렸잖아요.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고 소원하시는 이 응답을 두고 사단이 절대 여러분들이 이거를 제대로 알지 못하도록 시험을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누군지를 제대로 모르게 하고요. 늘 여러분들의 어떤 사고방식의 수준을 굉장히 제한적으로 만들어버리고요. 아니 뭐 쟤는 뭐 그래 영상 만들고 나는 그냥 뭐 여기 한, 한반도 땅에서 알아서 잘 먹고 잘 살래라고 하는 그 한계 속에 스스로 가둬버리게 만든다는 거죠. 이 시험을 주는 존재가요. 절대 여러분들은 그런 존재가 아닌데도요. 뭐 아주 큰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속에 있으면은 뭐 내가 뭐 영상 하나를 만들든 뭐 백 개를 만들든 뭐 다른 걸로 헌신을 하든 여기서 나오는 내가 뭘 해야 되지가 나오는 그 응답은요, 어떤 것이 되었든 함께 말씀을 가지고 답을 얻게 되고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게 되거든요. 우리가 실제 확인했던 응답처럼. 그러면은 사단이 우리에게 이거를 절대 못하도록 하는데 뭘 가지고 시험하느냐라는 걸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시험을 주는 게 이제 의식주거든요. 근데 이 단어가 조금 소위 말해서 저는 이 단어가 되게 익숙한데 어쩌면 여러분들에게서 되게 조금 틀딱같이 느껴질 수가 있으니까 입고 먹고 마시는 거, 그래서 눈에 잘 보이는 거, 이게 삶의 기준이 되어 있고 사단은 아주 철저하게 여러분들의 삶이 절대 이것을 벗어나지 못하기를 원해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를 영적 존재로 창조하셨거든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 근데 이것만 쏙 빼먹고 이거 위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쌤들과 아주 깊은 포럼을 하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얘기를 하셔도 되고 꼭 말씀을 나누시기를 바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로 이 부분이에요. 소위 말해 여러분들이 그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니, 인생이 잘 먹고 잘 살면 끝 아니냐. 솔직히 말해서 내가 생각하는 진짜 아주 잘 먹고 잘 사는 그 삶을 산다면 내가 진짜 말씀과 그리스도가 필요할까? 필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충돌하는 그 지점을 두고 여러분들이 쌤들과 함께 포럼을 하셔야 돼요. 진짜 이게 단지. 그럼 쌤들이 나보다 적어도 십 년은 더 앞선 실제 사회생활하고 계신 분들인데 그 사람들이 과연 이거를 실제로 이룬 사람들이잖아요. 이제 그 사람들은 반대로. 그 사람들은 이거를 이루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포럼도 함께 들으시고요. 사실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만약에 제가 영적인 존재가 아니고 뭐 사단 뭐 존재하지도 않고 하면은 저만큼 이거 가지고 혼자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걸요. 저는 성향이 그렇습니다. 한 달 동안 천만 원 받고 뭐 하루 열 시간씩 일할래, 뭐 아니면은 한 달에 이백만 원 받고 아예 일 안 하고 그냥 놀고 먹으려면 저는 분-, 분명히 후자 선택하거든요. 저 같은 사람은. 아주 눈에 잘 보이고 입고 먹고 마시는 걸 아주 좋아하는 사람인데, 근데 이거를 진짜 알게 되고 영적인 근본을 알고 인간의 근본을 알고 사단의 존재를 아니까요. 이거 가지고는 내가 진짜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너무 명명백백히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더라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실제 그 삶의 간증을 여러분들이 쌤들을 통해 계속 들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쌤들을 만나게 하신 거고요. 또 목사님께서 강단을 통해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한 그 실체를 보여주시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여기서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답을 얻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주의해야 될 게, 뭐 이거는 후에도 계속 다루겠습니다만 기도거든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응답이죠. 그래서 뭐 뛰어내려라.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님께 사단이 어떻게 시험을 걸었냐면 아주 저 화려하고 큰 성전 꼭대기에 같이 올라간 다음에 야, 하나님의 아들 니 한번 뛰어내려봐라. 그러면은 천사가 우 하면서 막 받쳐주지 않겠냐 라고 시험을 걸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이거죠. 아니 뭐 내가 기도하면은 뭐 응답받지 않겠냐. 네가 기도하면은 뭐 천사가 와가지고 막 받쳐주고, 어? 내가 이 기도하면은 막 이 기도 막 응답 들어주고, 아 좀 많은 걸 주십시오 하면은 많은 거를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는데 주시면 그게 막 응답이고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함께 포럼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응답이 뭔지.
과연 입고 먹고 마시는 거를 충족시키는 응답이 정말 나의 영원한 모든 것을 살리는지에 대해서 함께 포럼을 해보시고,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아, 점이구나. 내게 절하라고 이렇게 사단이 예수님께 시험을 줬어요. 그러니까 경배의 대상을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경배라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뭔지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뭐 숭배라고 할 수 있고 뭐 경배라고 할 수 있고, 숭배라고 하면은 되게 쉽게 아이돌 문화를 예를 들 수가 있잖아요. 내가 저 오빠분을 아주 잘 따라다니기 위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렘넌트 중 한 분이 이제 어떤 프리미엄 카드 회원 이거를 샀다고도 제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 소비가 있어야 되니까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예시를 들어드리고자 그렇게 경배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는 거고, 아무튼 이 경배의 대상이 누가 되어 있냐, 더 이상 하나님께 경배하지 말고 나를 경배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여기 성경에 보면은 천하 만국의 모든 것을 딱 펼쳐놓고 내게 절하라고 했거든요. 그 말은 적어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모든 지구가 다 보이고 뭐 좀 유니버스까지 다 보이는 진짜 어마어마한 모든 것 다 보여주고 내게 절 한번 해라 라고 사단의 시험을 준 거잖아요. 근데 지금도 똑같이 사단이 우리에게 이 시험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예배드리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사단한테 절을 안 하면은 그 사단이 보여준 그 많은 의식주들, 많은 천하만국의 그 물질들 내게 안 올 것 같거든요. 놓치기 너무 아깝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나는 뭐 오늘 어디 가야 돼서 예배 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실제 예배를 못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경배의 대상이 진짜 사단이 좀 경배의 대상이 되어야 천하만국을 얻을 수 있을 것만 같아서. 우리는 존재 자체가 예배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또 예배를 드릴 때 실제 우리의 존재가 어떤지를 알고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예배가 회복이 될 때 내가 뭘 할지가 정말 분명히 나오고 거기서 나오는 그것들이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응답으로 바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내가 뭐에 오직할 수 있냐, 내가 뭘 가지고 예배를 드릴 수 있냐라는 것을 정말 알 때예요. 사단이 내 경배 대상이 되면은 어떤 경우가 있다고 할지라도 결국 그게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죄와 저주의 노릇, 저주의 노예 노릇을 할 수밖에 없는 그 결과로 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이 세 가지 부분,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시고 우리도 계속해서 시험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시험을 이기셨거든요. 이 말씀이 뭘 말하냐라고 했을 때 오늘 목사님께서 새벽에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예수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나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 사단에 완전히 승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근데 내게 이 시험은 계속해서 들이닥치거든요. 인생의 진리처럼 보이는 비진리들이 내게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지금 내게 오고 있거든요. 여기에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이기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기셨는데, 정말 말씀이 이 부분을 이기고 정복할 수 있는지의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말씀을 확인하시고 쌤들과 함께 꼭 포럼해 보시기를 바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만 영원히 서고 사단이 보여주는 그 모든 것, 시험 주는 그 모든 것 시들어 없어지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대상, 우리의 삶의 이유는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그거를 알게 하고 믿게 하고 은혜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살아가는 것이라고요. 이 답이 내려지고 또 함께 은혜로 더욱 풍성해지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그 모든 내용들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흑암으로 말미암아 시험으로 오고 있는데, 말씀으로 분명히 답이 나고 말씀으로 그 현장을 살릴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